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5월 28일 오전 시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거고요. 에이치엘비 계속 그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최근 사칭방이 조금 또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사칭방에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제 사진과 닉네임, 그리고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의 그 이름까지 똑같이 써가지고 공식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사칭을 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상담원 연결이라고 돼 있는 이 카톡 채널에 있는 이런 내용이 있으면 이건 제가 아닙니다. 저는 이런 채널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만에 하나 피해를 보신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제게 말씀을 좀 주시면 공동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 얘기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미국 다우가 예상을 해드렸던 대로 일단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25,200포인트 위에서 시작을 해서 아래꼬리 주면서 지지 테스트까지 했고 위로 끄집어 올리는 흐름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걸릴 수 있는 자리는 25,700포인트, 지금 여기 121선 내려오는 800포인트 요 라인 사이가 될 것 같은데요. 요 라인에서는 또 한번 조금 쉬어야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어제 일단 시장이 반응을 했던, 미국 시장이 반응을 했던 부분은 미중 무역 분쟁의 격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재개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상당히 컸잖아요. 애플 같은 경우에 애플 스토어가 기존에 한 30개 정도 개장을 했었는데 100개 정도 지금 더 개장을 해서 130개 정도 개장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고, 미국의 이제 스포츠 중에 NBA 같은 경우도 7월 말 오픈을 할 예정이다. 개막을 할 예정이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즉, 바꿔 얘기하면 이제 조금 더 정상적인 생활에 근접해가고 있다라는 걸 의미할 수 있겠고요. 이제 그렇게 그에 대한 하반기 경제 정상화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좀 더 많이 반영이 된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은 제가 연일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이 미중 무역 분쟁과 관련해 가지고 홍콩 사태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홍콩 보안법이. 이 부분이 오늘 만약에 통과가 돼서 발표가 되게 됐을 때 미국 쪽에서 나오게 될 반응입니다. 어젯밤에 한 11시, 우리 시간으로 한 11시 40분 무렵쯤 해가지고 10시 40분인가요? 그때 무렵쯤 해가지고 폼페이오 장관이 홍콩에 특별 지위 부여했던 부분을 모두 없앨 수도 있다, 상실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발표를 앞두고 압박을 한 거죠. 일단은 전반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게 여기서 지금 중국이 물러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걸 물러나게 되면 지금 티벳도 걸려 있고, 티벳이 또 문제가 되게 되면 나머지 뭐 지금 우리 한족도 마찬가지고요. 조선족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지금 많은 부분들이 중국 전체, 국가 전체의 문제로 확대가 될 수 있어요. 이제 칼을 빼 들었으니까 어떻게든 뭐 무라도 지금 잘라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어떤 방식으로 지금 나오게 될지 강행을 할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랬을 때 미국 쪽에서 대응이 얼마나 격하게 나올지, 그리고 그 부분을 시장이 어떻게 반영을 할지 반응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강한 좀 이 부정적인 이슈가 될 것이고, 중장기로 봐서는 계속해서 우리 미중 무역 갈등이 있었을 때마다 시장 조정이 왔던 아마 그런 정도의 흐름 정도로 계속해서 상승을 제한시키는 정도의 흐름 정도가 될 수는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오늘 만약에 통과가 되고 났을 때 25,200포인트 정도를 다시 내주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아직 예상하기는 조금 섣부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볼 때는 이 자리는 한번 내줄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인다. 단기적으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일 정도 상황이 되겠죠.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우리 시장 같은 경우 일단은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갭 상승하고 출발을 했고요. 이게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작아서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조금 이걸 줄였더니 다 없어져 버리네요. 자, 일단 조금 줄여서 조금 보기가 좀 편하게 만들어 놓고 보죠. 자, 이렇게 지금 놓고 보면 어디 갔나요? 자, 일단은 이제 1995포인트, 2000포인트 밑으로는 일단은 놔둬 볼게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지금 요런 상황이거든요. 요런 상황인데 이게 지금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여기 지금 2050포인트 선에 갖다 붙여놓고 있는 그림입니다. 2050포인트도 나름 상당한 저항을 가지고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자리 그 위로 올라가면 2070짜리, 그 위로 올라가면 2100, 2120, 뭐 지금 아직까지는 중장기 이평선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걸릴 수 있는 자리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2050포인트는 우리 과거 이 당시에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흐름을 생각을 해보시면 나름대로 의미는 좀 있는 자리예요. 2000포인트만큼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2000포인트는 심리적인 저항선이었고 2050포인트는 차트 매물상에서의 저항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놓고 봤을 때 나름 의미가 있는 선이고 이 라인을 안착을 하느냐 못하느냐는 중요한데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적어도 오늘 오후 그리고 내일까지 해가지고 봐서는 다음 주 뭐 월, 뭐 길면 화요일까지 조금 한번 밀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더 높아 보인다. 보시면 지금 거래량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있죠. 지금 이런 부분들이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현재 상황에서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우리 오늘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전반적으로 일단은 조금은 보수적으로 보는 것이 조금 더 맞을 거라고 보고 있다. 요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시장 상황을 잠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요전에 시장 상황을 잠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 시장 흐름 아침부터 개장 이후부터 흐름을 보고 본다라고 한다면 코스피는 전반적으로 횡보하는 흐름 속에서 지금 약간 지금 밑으로 살짝 밀리는 흐름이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코스닥은 지금 뭐 상대적으로 이때까지 많이 좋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밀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미국 나스닥하고 비슷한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과 다우의 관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코스닥 역대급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도 지금 매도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수급 상황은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의 상황만 놓고 보면 우리 시장이 약간 밀릴 조정을 줄 가능성을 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수급 상태 상황을 놓고 보면 이 조정이 긴 조정이거나 깊은 조정일 걸로 보이지는 않는다. 이런 정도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원래 우리가 지금 조정을 조금 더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계속 올라온 측면이 좀 강했잖아요. 이제 그 부분과 연계된 정도의 조정이지 그 이상의 조정은 아닐 걸로 보여진다. 그리고 그 조정도 단기 조정에 가까울 것으로 보고 있다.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사료 섹터들 지금 갑자기 조금 전부터 한 10시 전후부터 시작해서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금융 섹터들, 여름 수혜주들, 요런 뭐 그래핀 아침보다는 조금 못한데요. 뭐 요런 섹터들도 지금 조금 움직이고 있고, 스마트 그리드 마찬가지 좀 나쁘지 않습니다. 반도체 섹터들도 어느 정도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섹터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은 뭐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들 지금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 삼성전자 거래소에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포스코, 네이버, 전통 강자들 시장을 이끌어왔던 섹터들의 종목들이 일단 매수 상위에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상위 종목으로는 삼성 SDI가 눈에 지금 조금 띄는 정도다. 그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천보 매수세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 다음 KMW, 상상인, 셀트리온 제약 요 정도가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종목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다우데이타, 솔브레인, 에코프로비엠, RFHIC 요 정도가 눈에 띄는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이. 일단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치엘비 얘기를 또 잠깐 해보면요. 오늘 지금 강보합 정도 선에서 움직이고 있으면서 지금 음봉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혀 뭐 문제가 있는 흐름은 아니고요. 이게 오늘하고 내일이잖아요. 유증 청약일이. 제가 이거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매도를 하셔가지고 매도하신 거 가지고 이 청약을 하실 수는 없죠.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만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니고요. 일단은 뭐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몇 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뭐 청약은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일 정도까지 해서 오늘 청약의 상황을 보면서 내일 아마 조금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뉴스를 띄우면서요. 아니면 오늘 오후에라도 조금 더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청약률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실시간 청약률을 사측에서 아마 판단을 해보겠죠. 보고 굳이 뉴스를 안 띄워도 100% 이상 나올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면 안 띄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뉴스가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11만 원 정도는 뭐 일단은 넘겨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내일까지 해서요. 그 정도 흐름을 보고 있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무증에 대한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이제 유증이 끝나고 나면 무증 관련해 가지고 한 번 정도 슈팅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슈팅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어떤 좀 제법 괜찮은 큰 이런 정도의 슈팅은 아닐 걸로 보고 있으니까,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은 긴 호흡으로 계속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주봉 흐름 괜찮습니다. 지금 주봉 흐름 괜찮고요. 요 정도까지 이게 윗꼬리를 조금 더 달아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조금 좀 더 올려줬으면 좋기는 하겠습니다. 오늘 내일까지 해가지고 윗꼬리는 대략 한 11만원 위까지 올려주고, 종가상으로는 한 10만 한 7, 8천 원 정도까지만 나와줘도 뭐 그림은 무난한 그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번 주 주봉으로는요. 월봉상으로도 한 10만 9천 원 정도까지만 땡겨주고 마감을 해줘도 괜찮은 흐름 나옵니다. 괜찮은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 수급은 지금 다시 뭐 10만 5천 원 라인 전후에서 지금 나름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만, 거래량이 지금 뭐 얼마 되지 않죠. 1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큰 의미를 갖는 정도의 상황은 아니다. 지금은 뭐 따로 분봉을 분석할 정도의 상황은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조금은 조급증 안 내시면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그게 사실 좀 말은 제가 쉽지만 어려운 일인 거는 압니다. 아는데 조급증 내지 마시고 지금은 오히려 다른 종목에서 조금 더 유증 참여하셨으면 다른 종목에서 조금 더 이 시간을 낚으시라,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요번 주 뭐 해가지고 다음 주까지 해서 이게 이렇게 올라온다고 해서 매도하실 거 아니니까 제가 그런 시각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 일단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월 28일 오전 시장 흐름 잠깐 말씀을 드렸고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